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영어 원서 쉬운 설명 독해 마흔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영어 정보의 비법 매일 반복하는 거예요. 제일 위의 문장 반드시 소리내서 따라 읽으셔야 됩니다. 소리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Trying to put himself together, he let himself into the house. Trying, trying to pull himself together. 음, pull oneself together. 정신을 차리다, 냉정해지다예요. Oneself, oneself, 어, 재귀대명사라고 하죠. 그 자신을, 여기서는 himself, himself죠. 그 자신을 함께, together, 함께 당기다예요. 그래서 정신 흐트러진 거를 한데 모아서 당기다, 이렇게 해서 정신을 차리다, 냉정해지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정신을 차리면서입니다. Trying to, try to 부정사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예요. 어, 뭐뭐 하면서, 노력하면서. 여기 좀 분사구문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제가 분사구문에 대해서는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법 집중 설명 영상은 이 영상 밑에 해리포터 어, 영상 모음 링크가 있는데요. 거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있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옆에 가입하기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Trying to 뭐뭐 하면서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건데 이제 아이엔지로 시작하는 건데 어, 뭐뭐 하면서 그 자신을, 그죠? 정신을 차리면서 정신을 차리면서 그는 미스터 더즐리죠. Let himself, 그 자신을 into the house, 그 집 안으로 들여놓았습니다. Himself. Let은 이제 어, 삼 단 변화가 let, let, let입니다. 이때 let, 여기 let은 과거의 let이에요. 그래서 정신 차리면서 그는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Trying부터 house까지 소리내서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Trying to pull himself together, he let himself into the house. 두 번째 문장 같이 소리내 읽습니다. 시작. He was still determined not to mention anything to his wife. He was still, 그는 여전히 뭐뭐였습니다. Determined. 결정하고 있었습니다. 결정하다죠. Determine. 과거 분사를 써서 어, was는 비동사고요. 이것도 이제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어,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는데 해석은 여전히 결정하고 있었습니다. 뭐 하기로? To mention 하지 않기로. not이 들어갔으니까 to 부정사인데 mention은 언급하다예요. 어, not이 들어가서 언급하지 않기로 어, 여전히 마음을 어, 결심을 굳혔습니다. 여전히 말하지 않기를. 뭐를? 어떤 것도 to his wife, 그의 와이프에게, 부인에게 어떤 것도 언급하지 않는 것을 여전히 마음먹고 있었습니다. 그 회사에서 가는, 회사 가면서 오면서 있었던 일, 회사에서 있었던 일을 그의 부인에게 말하지 않으려고 결정을 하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해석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문법적인 것도 얘기하면 또 머리가 아프죠. 그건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He부터 여기까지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He was still determined not to mention anything to his wife. 그 다음 문장 시작. 미세스 Dursley had had a nice normal day. 어, 미스터 더즐리의 부인 미세스 더즐리입니다. Had had. 이게 이제 똑같은, 어, 이거 오타 아니야? <laughs> 오타 아닙니다. 이게 이제 과거 완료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완료라고 하는 거고요. 어, 해석은 그냥 과거로 하면 됩니다. 어, 더즐리 부인은 nice하고 정상적인 하루를 나를 가졌습니다. 괜찮은 하루를 가졌다는 뜻이에요. 미세스 Dursley had had a nice normal day. 더즐리 부인은 괜찮고 정상적인 날을 가졌습니다. 어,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좀 다룰 게 좀 많네요. 미세스부터 day까지 시작. 미세스 Dursley had had a nice normal day. 영어 정복의 비법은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ood day.